자, 구글 클래스룸 다루는 방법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 화면입니다. 클래스룸 구글 닷컴 치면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선생님은 아이디를 세 개를 써요. 그 중에 클래스룸 쓰는 아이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 클래스룸이 있죠?
네.
자, 클래스룸을 만드는 방법은 플러스 눌러서 수업 참여하기. 여러분들이 수업을 참여할 수도 있고 마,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수업 만들게요. 수업 만들기 하고 이공이사 뭐 구산초 육 학년 열렬우리라고 치는 거예요. 섹션 제목 강의실 안 해도 돼요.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자, 저는 만들기 버튼 눌렀다 칠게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서 이 화면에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이 클래스룸에서 수업도 내고 선생님이 수업을 내면 여러분들 수업을 작성해서 선생님한테 내, 낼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여기다 여러분들 초대할 거예요. 일단 선생님은 쓰는 아이디 세 개를 다 초대를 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초대를 했어. 초대 방법은 플러스 해서 여기다가 어, 여러분들 주소를 넣으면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주소를 넣어서 초대를 하면, 자, 초대를 받아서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려줄게요. 방법은 여기 보면 수업 코드가 있지. 이 수업 코드를 여러분들이 쳐서 들어올 수도 있고 초대 링크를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줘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이번에는 음, 지메일로 들어오는 걸 알려줄게요. 자, 이건 이제 학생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지메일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지메일. 그러면 지메일 있죠? 지메일 들어올게요. 아무거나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로그인을 김학생으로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아, 여기 로그인.
음. 그러면 처음 만든 계정에 이렇게 어, 지메일 팀부터 메일 온 것도 있고, 이거 클릭하고 삭제 누르면 되죠? 자, 여기 클래스룸 선생님이 초대한 메일이 갔어요. 얘를 눌러서 수업 참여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계정 선택 이거.
예, 계정 선택은 여러분들 지스이 계정으로 하세요. 그러면 학생으로 수업 참여가 뜨죠? 선생님이 여러분을 학생으로 초대했어요. 그럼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게시물을 만들 수 있어요. 글을 치면 우리 서로 인사를 나눌 수 있어요. 여기다가 안녕 얘들아, 우리 모두 인사를 나눠볼까? 이렇게 게시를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댓글도 달 수 있어요.
들어 넘어가?
자, 그 다음 수업 과제를 누르면 어, 여러분들 과제를 직접 볼 수도 있고요. 사용자에 우리가 누가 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내 이름은 알지? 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끝난 게 아니라 뭘 하냐면 크롬의 맨 오른쪽 위에 세 개 점 버튼 있죠?
네.
눌러서 북마크, 그 다음에 북마크 바 표시를 눌러요. 컨트롤 시프트 B를 눌러도 됩니다.
엄마,
그러면 여러분, 이 북마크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항상 어디 들어갈 때 클래스룸 들어올 때 뭐 이렇게 클래스룸 주소를 칠 거예요?
네.
어렵죠?
네.
여기다가 얘를 별표를 눌러서요, 북마크를 추가를 해요. 지금 기타 북마크에 추가가 됐다고 돼 있죠?
네.
수정을 눌러서요, 북마크 바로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이천이십사 구산초 육 학년 뜨죠? 어, 만약에 아까 한 것처럼 이 북마크, 요거 한 번 더 누르면 북마크 수정을 할 수 있어요. 주원아 봐봐.
네.
여기 안 떴으면 여기 한 번 더 누르면 북마크 수정을 할 수 있어요. 폴더 눌러서 북마크 바로 선택을 해서 완료를 하면 떠요. 얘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잘 안 보이지? 우리 반만 클래스룸 할 거니까 여기다가 클래스룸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어디에서 뭐, 뭐 사일구 혁명 이렇게 공부할 거 검색했다가 어 다시 클래스룸 들어가야지. 그럼 여기 플러스 탭 눌러서 새 탭 만든 다음에 클래스룸 누르면 바로 클래스룸에 들어가서 이, 이 내용들을 보고 적어 넣을 수도 있다. 알겠죠? 어, 여기까지.
와, 안 있던데?
더 자세한 클래스룸 다루는 더 방법 자세한 내용 나중에 알려줄게요.